보험료를 미끼로 해서 일단 가입을 유도한 뒤 계약 갱신 때마다 보험료를 대폭 올리는 영업 방식으로 원성을 사고 있습니다. 그 실태를 정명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산정을 크게
장지은 씨는 지난 2009년 1년마다 자동 갱신되는 암보험에 가입했습니다. 보험료가 월 2만 4천 원으로 상대적으로 쌌고 보장 내역도 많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1년 뒤 월 보험료가 3만 8천 원으로 50% 넘게 뛰었습니다.
조금 오르고 뭐 몇천 원 오르고 이런 거는 이해가 가지만 그렇지 않고 이렇게 50% 이상이 오른다는 거는 어느 누가 봐도 타당하지 않다라고.
52살 황모 씨도 5년마다 갱신되는 무배당 암보험에 들었다 낭패를 봤습니다. 약간만 오른다던 보험료가 갱신할 때가 되자 무려 70% 넘게 뛰었고 황 씨는 손해를 무릅쓰고 보험을 해지해야 했습니다.
60대에서 얼마고 70대 20만 원, 만약에 20만 원 올려달라면 진짜 못 드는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포기를 한 거죠.
최근 이렇게 갱신형 보험료가 많게는 두세 배까지 뛰었다는 민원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저렴한 보험료로 쉽게 가입시키기 위해서 초기 가입 시에는 보험료를 저렴하게 하고 갱신 시점에서 보험료를 대폭 올려가지고 가입시키는 것이 아닌가.
금감원이 지난해 갱신형 보험의 경우 계약할 때 보험료가 앞으로 최대 몇 퍼센트가 오를지를 소비자들에게 알리도록 지도했지만 대부분 이를 제대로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보험사들은 최근 몇 년 동안 종신보험이나 암보험 등을 판매하면서 대부분 이런 식의 영업을 해왔지만 보험당국은 정확한 규모조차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